안녕하십니까. 문화재 수리기술위원 대구한의대학교 한문화건축연구소의 최영식 교수입니다. 오늘은 불상 안에 넣은 수구다라니의 목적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광주 자운사 목조 아미타여래 좌상을 개금할 때 불상 안에서 중수 발원문과 함께 발견된 수구다라니는 우리나라의 불상 안에서 발견된 유물 중 가장 오랜 연대가 나와 있는 유물입니다. 자운사 목조 아미타 여래 좌상 복장에서 나온 수구다라니 위쪽에는 여의보인 대수구다라니 범자군다라상이라는 다라니 이름이 적혀있고, 좌측 아래쪽에는 대정 이십사 년 갑진이라는 연대와 간지가 적혀있는데, 여기서 큰 대자에 정할 정자를 쓴 대정은 금나라 제오 대 황제인 세종 완안옹의 연호로, 이것은 천백육십일 년부터 천백팔십구 년까지 이십팔 년간 사용한 연호로서 대정 이십사 년은 천백팔십사 년을 가리키고 이때 간지는 갑진년이었습니다. 중앙의 도상은 연화 대좌 위에 둥근 다라니가 올라간 모습인데, 그 구성은 삼중 원형으로 되어 있고 중앙에는 보관을 쓰고 화려한 보석으로 장식한 보살이 연꽃 위에 왼쪽 무릎을 올린 채 끌어앉아 왼손에 둥근 형태의 물건을 들고 있고 옷자락이 바람에 날리는 것처럼 표현해 놓았습니다. 이 보살을 중심으로 범자 다라니가 펼쳐지는데 총 스물한 줄의 나선형 다라니는 보살의 왼손 부근에서 시작하여 시계 방향으로 돌아나가고, 가장자리에는 연꽃 위에 올려진 서른세 개의 밀교 법구와 보살 좌상 등이 배열되어 있습니다. 광주 자운사 목조 아미타여래 좌상에서 발견된 수구다라니는 연대가 찍혀 있고 유일하게 제작 장소와 목적이 드러나 있는 아주 중요한 유물입니다. 중국에서는 수구다라니가 무덤에서 발견되지만 우리나라의 수구다라니는 주로 불상에서 발견되는 것이 특징인데, 광주 자운사 목조 아미타여래 좌상 외에도 보물제 천오백칠십일 호인 안동 보광사 목조 관음보살 좌상과 보물제 천육백십구 호인 충청남도 서산 개심사 목조 아미타불 좌상, 보물제 천육백사십구 호인 서울 개운사 목조 아미타불 좌상, 그리고 보물 제이천칠십이 호인 합천해인사 원당암 목조 아미타불 좌상 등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광주 자운사의 목조 아미타여래 좌상에서 나온 수구다라니는 고려적인 아름다움을 보여주고 있는 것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한가운데에 화려한 보관을 쓰고 한쪽 다리를 끌어앉은 보살상과 범자다라니, 밀교 법구들, 구슬을 꿰어 만든 영락으로 화려하게 꾸민 수구다라니는 지금까지 우리나라와 중국 그 어디에서도 발견되지 않은 유일한 사례입니다.
그동안 불상 안의 다라니는 불상 안의 물건들을 보호하는 충전재 역할로 언급되었는데 자운사 목조 아미타여래 좌상에는 수십 장씩 넣어진 다른 종류의 다라니에 비해 오직 한 장만 넣어졌고 유일하게 연대와 제작 장소가 적혀 있습니다. 게다가 법계 망자왕 정토지원이라는 망자가 정토에 왕생하기를 바라는 제작 목적이 분명히 드러나 있습니다. 이것은 아마도 수구다라니를 불상 안에 넣은 자는 극락왕생의 효험이 있는 수구다라니를 만들어 떠난 이의 명복을 비는 염원을 그 속에 담고 그 염원을 영원히 간직하고자 살아생전에 빌고 의지했던 부처님 안에 넣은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은 고려시대 불상에 넣은 수구다라니의 목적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